안녕하세요. 파뿌리의 강호이.
아, 진짜라 진렬이.
노랭입니다.
아우.
한 발 느려요.
<laughs>
아, 우리 노랭이가 오늘 처음부터 딱 오프닝부터 나온다고 <laughs> 머리를 하고 왔어요.
야.
아, 이거 미용실에서 머리 잘랐더니 해줬습니다.
<laughs> 와.
우리 세 명이서 오프닝 치는 게 처음이지 않나요?
아, 그러니까요.
이렇게 세 명이 모여가지고 할 첫 번째 콘텐츠가 바로
뭡니까?
<laughs> 야.
악플 읽기입니다. 파뿌리가 악플 읽기를 하는 건 처음인데 노랭이까지 모여가지고 처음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셋이 동시에 모여서 악플 한번 같이 읽어보는.
그래도 좀 나름 구독자들, 우리 구독자들이 좀 클린하다, 네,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
아. 이 알게 모르게 악플들이 많이 달려요.
다소 욕설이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강호이에 대한 악플과 댓글들을 먼저 한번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 명씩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충격적일 수 있어. 아, 그럴까요?
저한테 달린 악플, 랜덤 챌린지에 달린 악플입니다. 강호이 개 맨날 지만 좋은 거 주작이네. 이 랜덤 챌린지에서 제가 좋은 게 나오는 경우가 진렬이보다 종종 많은 편이라서,
아, 근데 그거는 진짜 근데 얘가 운이 좋은 거였어요. 예. 어쩔 수가 없었어.
네, 저만 좋은 걸 먹기 위해서 주작을 한다. 그럼 얘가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예. 아, 괜찮습니다. 예, 저도 그 현장에서 욕 많이 했기 때문에.
<laughs>
이해합니다. 예.
강호이님, 이
야, 님자를 붙이질 마라 이놈아.
<laughs> 야, 니 이거 님자 왜 붙였어요? 집들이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사람한테 삿대질하는 꼬라지랑 빈손이라고 뭐라 하는 거랑 아주 인성이 쓰레기네. 첫 영상인데 파뿌린 앞으로 그른다.
아,
아, 첫 영상인데 이렇게 또.
일단은 뭐 여러분들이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알고 계셨을 거예요. 그 집들이 오신 분들은 파뿌리랑 다 친분이 있는, 네, 친하고 서로 장난 정도 치고 그런 사이라서 그런 걸로 정말 저희가 막 그들에게 막 훈계를 하겠다거나, 네, 욕보이거나 이러지 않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억울합니다.
삿대질은 얘가 했습니다. <laughs> 제가 한 게 아니에요.
아, 맞아, 내가 했네? 아, 맞아. 얘 심지어 이렇게까지 했어.
네, 먹기 대 굶기 때 나온 댓글인데 좀 길어서 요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편지 아니에요?
초심을 잃은 것 같네요. 1년 전쯤에는 거의 매일 챙겨보았는데 오래간만에 보니까 강호이가 노란머리에다가 화장까지 했더라고요.
<laughs> 충격적이었나봐요.
네, 저는 파뿌리를 5,000명 때부터 본 사람의 입장으로서 너무 많이 달라진 느낌이 많이 드네요. 파뿌리 바퀴벌레 잡을 때가 엊그제인 것 같아요. <laughs> 초심 잡기 컨텐츠를 한 번만 해주세요. 파뿌리 옛날 부족하고 투박한 느낌의 영상이 정말 보고 싶네요. 이렇게
많이 충격을 받으셨나봐요. 강호이 머리 보고.
담채랑 같이 그 메이크업하고, 예, 그 영상을 보고 많이 충격을 받으셨나봐요.
<laughs> 그쵸. 메이크업까지 했어.
내가 <laughs> 화장한 게 그렇게까지.
거의 약간 모범생 아들의 약간 비행 같은 뭐 그런 느낌이려나?
그렇게 하지 말라니까.
<laughs>
많은 분들이 정말 그 파뿌리가 이제 달라진 환경에 대한 얘기들을 많이 해주시는데, 거듭 말씀드리는 거지만 거지 행세를 하는 게 초심이 아니고 주어진 환경에 정말 최선을 다하는 그 모습 그대로가 초심이라는 걸 다시 한번 알아주시고, 머리카락은 물들었지만 뇌는 건재하다.
아, 그쵸. 야, 그쵸.
잠들님이 보내주신 한우먹방 댓글입니다.
아.
강호이 왜 이렇게 사치 부리냐.
이 영상이 되게 억울한 게 많은 게 유독 이제 저보고 막 소고기 욕심을 부린다, 막 두 점을 집어먹고 이러니까는 완전 쓰레기다 막 이러시는데 그 제 생일 선물이에요, 여러분.
아, 같이 먹었는데. <laughs> 맞아요.
그건 제가 생일날 받은 선물이고, 예, 우리 함께 먹자고 제가 푼 거고.
아, 이건 진짜 억울할 것 같아요. 강호이 아디다스 바지 구매 영상에서 강호이 약간 김치끼 있음. 얼마 전 부산 해수욕장에서 여자애들이랑 신나게 놀고 있던데? <laughs> 설마! 내가 봤을 때 설마!
아니 무슨 소리야.
<laughs> 네.
해운대 안 간지 정말 오래됐어. 내가 김치기가 어디 있어요, 내가. 내가 김치를 좋아하긴 하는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김치기가 있다니.
아, 김치를 잘 먹긴 합니다. <laughs> 진짜 누가 보면 진짜인 줄 알겠어요, 이거.
저희 마지막 영상입니다. 이거 그 옥탑 라이프에서 알바 찾는 그 영상에 달린 댓글이네요. 강호이 저 새끼 생긴 거 보면 날로 먹으려고 하는 거 딱 보임. 저거.
생긴 게 왜 그런데?
아니 이게 아니 내가 왜 영상을 날로 먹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영상 만들고 있고 죄송합니다.
진짜.
동생같이 생겼다는 말 많이 들었는데.
머리 염색하고 망한 것 같아요. 예.
아, 다음은 우리 진렬이 악플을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아, 바로 접니까? 오, 좀 기대됩니다, 이거.
수갑 챌린지에 달린 댓글.
아,
진렬이 양아치.
끝이에요?
수갑 챌린지에서 첫 번째 찬스 때 제가 게임을 실패해서 찬스를 못 받았단 말입니다.
네.
그 정도는 그냥 넘어가고 한 개 줄 수도 있는데 그거를 막 치사하게 한다 이래서 진렬이는 욕이 좀 달렸는데,
아,
예능은 예능으로 봐주세요.
얼간이. 그렇죠. 그 다음은 슈퍼푸드보이. 진렬이 관종인가? 관심 받고 싶어 그럼 오버하지 마. 알았냐? 에휴, 관종 새끼. <laughs> 오버하지 마. 아, 너무 억울하네요. 나는 내 캐릭터에 충실했을 뿐인데.
슈퍼푸드보이 유독 이제 진렬이한테 정말 뭐 흔히 말하는 깝치지 마라, 오버하지 마라.
아, 그렇죠. 아, 맞아요. 평소에 들었던 말이에요, 근데. 네. <laughs>
아 근데 그거 뭐 진렬이의 캐릭터인 거고, 그 안에서 우리 진렬이가 가지고 있는 역할인 거고, 또 그 역할을 좋아하는 분들이 훨씬 많잖아요.
그렇죠. 아, 맞습니다. 저 실제로 보면 얼마나 진지하고 <laughs> 젠틀한데. <laughs> 억울해요.
네, 아, 다음은 만화카페에서 키즈 먹방 했을 때 영상. 진렬이 이길 때 띠껍네.
아, 여기 왜 이렇게 차이지지? <laughs>
그때 진렬이가 막 이기고 그 업텐션을 주체하지 못하고 막
기분이 많이 좋았거든요. 예.
그때 너무 신나서 막 원피스 문제 맞추고 신나서 갑자기 긴 성대모사를 막 <laughs> 저는 이게 욕을 먹는구나.
제가 봐도 좀 과하긴 하네요, 근데.
10,000원으로 일주일 살기 영상에 강호이는 어떻게든 아껴서 이사갈 비용 모으고 있는 반면에 진렬이 저 새끼는 <laughs> 쥐뿔 가진 것도 없는 게 욕심만 많아서 지 사리사욕만 채우고 으유쯧.
어허. 진렬.
10,000원 일주일에, 야, 내가 알바 다 했어, 임마. 내가 도시락하고 다 챙겨줬어, 임마.
이 영상에서 진렬이가 다 가져왔었는데
오, 가진 게 있어야 사회세율 채우지, 이 사람아.
저만 그냥 앉아서 먹기만 했는데.
개그맨 도전기 3편.
싱호 형님이랑 앞에서 모토를 찍은
아, 평가받을 때. 아, 그거 진렬 씨는 진짜 뭐를 하든 정말 재미없고 보는 시청자를 인상 찌푸리게 하시는데 기분 나빴다면 죄송한데 이걸 악플로 보지 말고 파뿌리 유튜브를 <laughs> 위해서 진렬 씨의 모습이 바뀌어야 하는 것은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가슴속을 파고드는 댓글이죠.
비수.
차라리 상욕을 하시지. 아, 씨.
아니 이때 이 영상에서의 진렬이가 유난히 사람들이 싫어하는 진렬이의 모습, 뭐 과텐션, 오버하는 거, 약간 갑분싸 만든 다 했어요.
과텐션 오버하는 거, 깝치는 거. 맞아요. 다 했어요. 근데 딱 앞에서 뭔가 평가를 실제로 촬영인데 영상 촬영이지만 너무 긴장되더라고요.
예.
저게 제일 센 것 같아, 내가 이거. <laughs>
다음은 이제 노랭이 앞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악플 있다고?
아, 노랭이는 최근에 이제 좀 악플이 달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아, 얼굴 드러내고 딱 달렸나봐.
안 돼.
게임 대 공부 영상에서 나온 겁니다. 아니 노랭이 융통성이 없어? 게임 안 해봄? 그리고 마지막은 진렬이 성교육 시켰으면 강호이는 원하는 게임을 시켜야 할 거 아니야. 융통성이 없어? 네가 준 미션 유튜버들이 다 하니까 쉬워 보여? 절대 아니야.
<laughs> 처음에 약간 상욕을 받고 시작하시네.
게임의 밸런스에 대한 문제인 것 같은데.
아.
그냥 쉽게 말해서 강호이한테 불리한 게임이었습니다.
<laughs> 대놓고. 아, 네.
아, 추가 욕을 먹는 거 아닌가요?
원래 이 공부보다 게임이 재밌으니까 페널티를 준 거지.
아.
그래서 저는 죽을 뻔했다는 거.
<laughs>
편집자 방문. 노랭이 악센트가 안철수.
뭐라고요?
<laughs> 악센트가 안철수. 저 억울합니다.
그분도 뭐 경상도 분이셔가지고 억양이 좀 비슷한 거일 뿐, 예, 뭐 정치색을 꼭 논하진 말아주십시오.
아, 그럴 수 있죠. 아, 그렇습니다. 저희는 억울합니다. 더블 새우버거 1분 리뷰에 달린 영상입니다. 형, 왜 계속 1분 리뷰는 강호이 형이랑 진렬이 형만 하고 노랭이 형은 안 해? 뭐 악플이라기보다 뭐라 해야 되나?
네, 좀 해명을 원하는 많은 분들이 노랭이도 뭘 해라, 노랭이도 뭐 24시 챌린지를 해라, 이런 얘기가 많이 있는데 뭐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주시죠.
절대 해명해. 아, 맞아.
제가 하면 재미가 없을 겁니다, 아마.
정녕 그것뿐입니까? 분명히 평소에 다른 얘기 했었거든요. 아, 편집할 시간도 없어 죽겠네. <laughs>
편집하는 것 때문에 시간이 모자란 건 맞지.
아.
만약에 역할이 바뀌어서 노랭이가 리뷰를 하고 제가 편집을 한다.
파뿌리 터져요.
마지막 악플, 옥탑식당 노랭이 편에 달린 댓글입니다. 딱 네 글자네요. 얼굴 실망.
아! 이래서 내가 안 나왔는데.
요거 외에 뭐 개인적으로 좀 기억에 남는 댓글 있나요? 뭐 근래.
아, 약간 나는 그거 최근에 제가 굉장히 뭔가 매력적으로 나온 포인트를 막 시간으로 딱 집어서 해준 댓글이 막 기억이 남더라고요.
예. 아,
딱 시간 딱 해놓고 진렬이 오빠 매력 포인트 해가지고 그래서 뭐지? 그래서 눌려봤는데 자기가 안경을 벗고 있는 장면이었어.
예.
그거 보면서 약간 와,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아, 이거 약간 최근에 댓글 중에 진렬이 은근 얼부심이 있다는 댓글이 있던데 이제 슬슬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거죠.
왜? <laughs> 아, 아니.
본인이 잘생겼다고 생각은 안 하는데 안경 벗으면 지금보다 업그레이드라고 생각해.
아, 그건 인정. <laughs> 그건 인정.
지금 안경 벗고 한번 약간 어필 한번.
그 이름 모를 부도이분 감사합니다.
멋있는 표정을.
<laughs> 뭐죠?
노랭이가 생각이 남는 댓글은.
저희 어머니가 이제 노랭이 귀엽다고.
<laughs> 아, 어머니.
댓글까지?
아, 그 글을 볼 때마다 어때요?
기분 좋습니다.
근래에 본 댓글 중에 그 마음에 드는 댓글은 약간 그런 거였어요. 그 한 분이 달아주신 건 아니고 꽤 여러 분이었는데, 강호이는 말을 할 때 참 생각이 있게 말을 하는 것 같다.
아,
그걸 보면서 뭘 좀 아는 분이시구나.
<laughs> 뭘 좀
아이.
아니 왜 오늘 뭐 간단하게 이렇게 악플 읽기 한번 해봤는데, 악플이라고 하기 힘든 것들도 좀 있었고, 근데 정말 악플 다시는 분들에게 파뿌리는 상처받습니다.
사실 마음속이 불편한 건 사실이거든요.
예, 화장실에서 막 우와!
예, 벽도 좀 많이 쳤어요.
예, 우와!
예, 진짜 주먹으로 진짜 벽을 친 적이 있으니까 조심하십시오.
싸움 못해요.